성경을 따라가는 조직신학 온라인 세미나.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하나님과 인간과 세상을 바라보는 눈, 신구약 성경적 관점을 마련하는 강좌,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훈련합니다.
많은 개혁주의 신학자들이 고민하고 또 디베이트한 그 내용이 잘 정리된 이 조직신학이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 다 이렇게 정립이 돼 있을 때 말씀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런 효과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
조직신학을 통해 예수님과 동행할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